자, 속초 외옹치에 왔습니다. 아, 휴가철이라 민물에서 놀다가 바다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아, 참 여기 와서 보면은 세상 일들이란 게 별거 아닌데 그렇게 또 목숨 걸고 싸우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이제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누구를 위한 운명의 시간이냐? 바로 이재명 국회의원, 이준석 당대표, 우리 문재인 전 대통령, 이분들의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 전 어, 도지사님, 의원님은 이제 뭐 본인이 한 얘기들이 사실과 다른 것도 속속 밝혀지고 이제 모든 면에서 수사의, 수사의 어떤 손길이라 할까, 수사의 칼날이 목 앞에까지 다가온 그런 상황입니다. 이준석 당대표도 전국을 돌며 지지세를 모집하고 했지만 이제 에? 비대위로 가는, 참 모든 일이 뜻대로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이너스 삼 선, 젊은 나이에 정치에 입문해서 잘해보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국회의원 배지 한번 달지 못하고 당대표는 했지만 여기서 좌절하는가, 좌절되는가, 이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지금 바람 시원하게 부네요. 이런 것들은 애써 노력했던 것이지만 직업이 아니고, 정치란 것은 직업이 아닙니다. 직업 정치인이 있지만 아, 그걸 가지고 나의 어떤 직장 생활 하듯이 밥벌이 수단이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는 안 되겠지요.
내가 그 국민들의 에, 지지자들의 뜻을 얻어서 뭐 의원에 나가고 도지사로 나가고 대통령을 할 수는 있겠지만 여의치 못하면 음, 또 물러나야 되는 것이고, 물러나는 것에 대해서 너무 크게 아쉬워할 것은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가 그것이 에, 내 밥벌이 수단이 아니고 여력이 되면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목숨 걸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에 목숨을 걸어 가지고 뭐 낙선해 가지고 또 아파트에서 투신한 분도 계시고, 그것이 여의치 않아서 또 우울증에 걸려서 어, <clears throat> 극단적인 선택을 한 분도 계시고, 아, 여러 가지 어, 모습들이 있겠지만 그것은 나의 직업이 아니다. 남는 힘으로 사회에 봉사하는 그러한 직업이, 그러한 일이었다. 이렇게 해서 관점의 전환을 해야 되는 것이다. 관점의 전환. 봉사하는 일이었는데 봉사가 잘 안 된다고 해서 이상한 짓을 계속 저지르거나 서운하게 생각하면 안 되겠지요. 결국에는 이상한 일을 계속하고 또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는 봉사가 아니라 하나의 직업으로, 나의 일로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해고무효투쟁하듯이, 노동자들 해고무효투쟁하듯이 거기에 매여서 그렇게 지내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해가지고 잘 되면 좋지만 안 되는 걸 억지로 엮을 필요는 없다. 또 무엇이나 무엇을 하든 간에 인간의 기본, 어떤 인생의 기본이란 게 있는데 어떤 잘못이 드러나면 좀 반성하는 듯한 자세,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것을 또 변명을 변명으로, 잘못을 변명으로 일관하고 거짓을 또 거짓으로 때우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안 된다. 우리 그 지금 전 대통령도 제주도 휴가 가 있지만 무슨 블랙리스트 사건이라든가 강제 북송 사건 이런 것들이 원전 경제성 조작이라든가 백운규 추가 기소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천이백억인가요? 배임죄로? 하... 마음 편할 수가 없고 피해가기가 어려운 그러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봉사하는 직을 업으로 생각했다가 생업으로 생각했다가 발목이 잡혀서 그런 문제가 된다. 내가 먹고 살고 힘이 있으면, 나머지 힘이 있다면 사회에 봉사를 하고 또 정치를 하고 그것을 어느 정도 진실되게 하고 소신을 가지고 일관성을 가지고 내적 일관성, 종전에 했던 얘기에 기초해서, 그리고 그러한 얘기가 바뀔 때는 어느 정도의 해명을 해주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집권 연장 또는 자리를 연장한다 또는 큰 자리를 노린다 이러면서 각종 불법을 저지르는 것은 본래 취지에 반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 이 나이 들어가지고 아쉬움이 없어야 되는데 아쉬움이 많다 이런 생각이죠. 그리고 젊은 대표도 개미가 많네요. 젊은 대표도 이제 절박하니까 몇 년 동안 십수년을 노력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당대표만 하다가 물러나는 것은 너무나 억울하고 이런 면이 있으니 이제 많이 억울하겠지요. 하지만 음 여러 가지 사법적인 칼날이 조여오고 본인이 관여된 바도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러한 움직일 수 없는 사실들도 있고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하는 것도 많죠. 이러한 상황에서 계속 우기고 싸우는 것은 절박함의 표현이지 좋은 해결책은 될 수 없다. 정치를 업으로 해서 여기서 징계무효, 해고무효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정치는 힘이 남을 때 국민을 위해서 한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휴가를 나왔는데 한번 이것저것 뭐 압수수색이라든가 긴급체포 이런저런 소식을 들으니 참 우리나라의 정치가 어찌 이렇게 <clears throat> 아, 답답하냐. 좀 멋진 사람들이 나왔어. 멋진 명사들이 나왔어. 멋진 행동, 국민에게 인생의 선배로서나 도덕적으로나 지혜롭고 멋진 행동을 보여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은 국민의 일반 수준에도 못 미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다. 그것이 너무 안타까운 일이다 이거죠. 이런 좋은 계절에 많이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그 고통은 어디서 오느냐? 내가 과거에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과욕을 부리고 또 과욕을 부렸고 또 지금, 지금 또 과욕, 옛날에 그랬듯이 과욕을 부리고 기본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원칙에 돌아가지 못하고 매달릴 때 나의 운명은 더욱더 빨리 끝이 난다. 여유를 가지고 원칙에 돌아가서 자신을 강하게 할 때 나의 생명은 연장이 된다. 이러한 자연의 진리, 이 세상의 진리랄까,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철하게 새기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언제 좀 세상이 멋지게 될까? <laughs> 어디 가나 다 비슷하겠지만 더 나은 사람들이, 더 멋진 사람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윤석열 검사가 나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을 때 감동을 준 그런 것처럼 뭔가 탐욕에 찌들지 않은 나의 단기적인 이익, 나의 이익에 오염되지 않는 그런 멋진 영혼, 감동을 주는 그런 영혼을 가진 그런 멋진 인물들이 대한민국에 많이 나타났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휴가철 속초에서 김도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